오늘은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하는 임신 관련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 즉 맘편한 임신 지원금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임산부가 다양한 임신 지원 서비스를 한 번에 신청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주요 내용과 신청 방법, 지원 대상 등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청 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신 확인 이후부터 분만 예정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맘편한 KTX와 같은 개별 서비스는 신청 기간이 다를 수 있으니 지원 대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전화 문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온라인 신청에 대한 문의는 1588-2188 또는 02-3703-2500으로 하실 수 있으며 민원 관련 문의는 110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방문 신청은 임산부의 주민등록 주소지에 있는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보건소에서 가능합니다. 이때 신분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정부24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단, 임산부 본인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접수기관은 정부24, 읍, 면, 동주민센터 또는 보건소입니다. 지원 형태는 현금, 현물, 기타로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입니다. 신청일 기준으로 임산부, 즉 내국인만 지원 대상입니다. 엽산제는 임신 전후 3개월까지 신청 가능하며 철분제는 임신 16주 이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별도로 고지된 신청 기간에만 신청 가능하며 분만 후 6개월 미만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표준모자보건수첩은 임산부와 36개월 이하 영유아를 대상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은 출산 예정일 40일 전부터 출산일로부터 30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의료급여는 출생 후 2년 이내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맘편한 KTX 특실 할인과 SRT 임산부 할인은 출산 후 1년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선정 기준은 지원 대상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제 지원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서비스로는 엽산제와 철분제 지원, 표준모자보건 수첩, 맘편한 KTX 특실 할인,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SRT 임산부 할인 등이 있습니다. 소득 요건에 따른 서비스로는 의료급여 수급자에 대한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 에너지 바우처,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등이 있습니다. 또한 통합 안내 및 개별 신청 서비스로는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위기임신 전문 상담, 출산 전후 유사산 휴가급여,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 여성장애인 교육 지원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자체 서비스로는 임산부 배지, 임산부 주차증, 임신 축하 선물 등이 제공됩니다. 구비 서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신청 시에는 간편 인증이나 공동인증서 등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방문 신청 시에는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에너지 바우처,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지자체 지원 서비스 신청 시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임신 관련 서비스 통합처리 신청, 맘편한 임신, 지원금 제도가 많은 임산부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지원을 통해 임신 기간 동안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